개인 세금 보고 마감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무보험자에게 부과되는 벌금이 성인 일 인 삼백이십오 달러로 껑충 뛰었습니다. 정혜경 아나운서입니다.
오바마케어 시행 이 년째, 보험을 갖고 있지 않으면 지난해 세 배에 달하는 벌금이 부과됩니다.
처음에 이천십사 년도에는 일 인당 어, 구십오 불 또는 자기 그 조정소득 금액의 일 퍼센트를 곱한 금액 중에 큰 금액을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오 년도에 들어서는 구십오 불이 삼백이십오 불로 증가되었고 자기 조정소득 금액의 이 퍼센트를 곱한 금액 중에 큰 금액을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만약에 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신다면 일 인당 삼백이십오 불이 육백구십오 불로 증가되고 또 자기 그 조정소득 금액의 이 퍼센트가 아닌 이 점 오 퍼센트를 곱한 금액 중에 그 두 개 금액 중에 큰 금액을 적용을 해서 벌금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.
개인 보험이나 메디케이드 또는 메디케어를 갖고 있으면 벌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. 오바마케어에 대한 벌금은 정부 웹사이트에서 직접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뉴스 이십사 정혜경입니다.